네, 김의겸입니다. 중앙지법 원장님께 좀 여쭙겠습니다.
네, 네,
아까 말씀하시는 가운데서 유동규 석방 구속과 관련해서 간단한 말씀이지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좀 구체적으로 좀 여쭙겠습니다.
네,
지금 이 문제가 유동규 석방과 김용 부원장의 체포 두 개가 공교로운 건지 어떤 건지 거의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민감하고 의문이 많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자들이 어제 중앙지검에서 기자간담회가 있었는데 그때 기자들이 집중적으로 이 문제를 물어봤었어요. 그랬더니 고형곤 4차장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유동규의 신병 확보를 위해서 모든 조치를 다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러면서 유동규가 석방돼서 나간 것은 법원의 판단이고 법원의 결정이다 라고 공을 법원으로 넘겼습니다. 사실상. 그래서 한번 좀 구체적으로 좀 여쭙겠어요. 우선 병합 신청을 했다는데 지금 유동규가 대장동과 관련해서 합의부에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그리고 추가로 기소가 돼서 유례 사건으로 단독 네, 이 두 건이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보니까 병합 신청서라고 한 게 있던데 그게 한 장짜리 양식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합의부에도 한 장 보냈고 단독재판부에도 한 장씩 보내서 양쪽에 병합 신청을 한 걸로 제가 파악을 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통상은 그렇게 합니다.
네네.
네.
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이 유동규의 신병과 관련해서 의견서도 제출을 했다. 이렇게 고형곤 4차장이 이야기를 했던데 어떻습니까?
그래서 제가 별도의 의견서를 제출했는지 여부는 제가 뭐 재판 기록을 직접 검토를 한 것이 아니라서 뭐 지금 공식적으로 확인 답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이거 한번 좀 확인해서 오후에라도 제가 추가 질의를 할 텐데 답변을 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재판 상황에서 저희가
아니, 의견서 제출했는지 안 했는지도 어렵습니까?
한번 검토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뭐 재판 진행되는 상황에 사법행정 쪽에서 그걸 기록을 갖다 보고 내용을 확인 공식적으로 하는 것이 적절한지 또 문제가 될 여지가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네. 네. 근데 뭐 재판 기록까지 확인 안 하더라도 그런 의견서를 접수를 했는지 여부는
그러니까 결국 재판 서류에 첨부되는 내용이거든요. 그것이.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의견서의 양식이 따로 존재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진 않고요.
네.
하여튼 좀 최대한 좀 오후에 좀 확인을 좀 해주십사 하는 거고요.
네.
그런데 과연 이게 병합 신청이라는 형식 외에 말하자면 법원의 결정에 맡기겠다 이런 건 말고 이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서 검찰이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없는지 한번 좀 여쭙고 싶은데요. 예를 들면 최근에 아동 성추행범 김근식 사건이 있었습니다. 15년 동안 형을 살고 나올 상태인데 그 직전에 이틀 전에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지금 추가 기소를 하는 것 같은데 유동규 지금 배임 혐의가 691억 원이나 됩니다. 뭐 한두 푼도 아니고 691억 원이나 되는 중대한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검찰이 신병을 확보하려면 아니면 법원의 병합 신청 이외의 방법으로 말하자면 석방되기 전에 한 이틀 전에 영장을 청구를 하고 추가 기소를 하고 이런 방법으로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검찰에서만 추가 수사 중인 사건이 있고 추가 신병 확보의 필요성이 있으면 그건 별개의 문제이고요. 기소된 사건 자체에 대해서는 그 신병 문제는 뭐 법원 소관 사항인 것은 맞습니다.
네, 아니요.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지금 세 번째 건을 안건을 지금 세 번째 사건을 혐의를 유동규 씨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다 그러고, 그리고 한 달 전인 9월 26일에 위례 신도시 건으로 추가 기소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신병을 확보하려면 말하자면 무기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신병 확보를 위한 이 위례 신도시 건 추가 기소건이. 그러면 10월 20일 이번에 석방되기 한 이틀 전에 영장을 청구를 하면서 위례 신도시 건을 추가 기소를 할 수 있는 것도 한 방법이지 않나 해서 제가 여쭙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뭐 수사기관의 판단 문제이기 때문에 뭐 저희가 답변 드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오후에 다시 한번 좀 추가 질의 드리겠으니 좀 자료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PPT 한번 좀 봐주실래요? 이 김용 부원장 체포와 관련된 것인데 체포영장에 이런 식으로 체크가 돼 있더라고요. 체포영장 발부의 이유인데 이번에 체포영장 발부의 이유를 담당 판사가 이렇게 적시를 했어요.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아니할 우려가 있다. 이런 건데 지금 이 김용 같은 경우에 뭐 직업, 뭐 거주 다 분명하고 또 정치적으로도 뭐 언론에서 이재명 대표의 측근이다 이렇게 해서 사실 뭐 도주의 우려가 없다고 보는 게 합리적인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검찰이 김용에 대해서 출석하라라는 요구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상태인데 이렇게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아니할 우려가 있다. 그렇게 청구를 하고 법원이 그걸 받아들일 어떤 근거가 있는 건지 한번 좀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그 영장 담당 판사님의 어떤 재판 사항이고요. 제가 기록을 보고 뭐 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공식적으로 그 당부에 대해서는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당사 문제는, 당사 압수수색 문제는 뭐 여러 의원님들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 연구원과 민주연구원과 민주당 당사를 실체적으로 정치적으로 저는 분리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가해자가 저에게 제 심장에 타격을 주면서 나는 심장만 타격했지 김의겸이라고 하는 인격체에 대해서는 건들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리해 주십시오.
네, 그런 점에서 이 범죄 혐의의 어떤 중대성 그리고 구체성 이런 걸 따져봐서 이게 어떤 정치적 사회적 영향을 미칠지 이런 부분도 법원이 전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당부의 말씀 드리는 걸로 제 말 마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전에 제가 우리 중앙지법원장님한테 의견서 제출했는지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예, 제가 확인했더니 의견서 자체가 또 따로 접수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병합 신청서 이외에 별도의 의견서가 접수는 안 된 것으로 확인됐고요. 다만 병합 신청서 내에 어떤 의견이 기재되어 있는지는 제가 확인, 재판 기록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확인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왜냐하면 어제 고형곤 4차장이나 송경호 지검장이 했던 말하고 지금 사실관계가 서로 배치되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어제 고형곤 4차장은 신병 확보를 위해서 모든 조처를 했고 병합 신청서 외에 의견서를 제출했다라고 어제 얘기를 했는데 그 내용이 틀린 거네요. 지금 파악하신 거하고는 다른 거죠?
어쨌든 저는 그렇게 파악을 하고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병합 신청서는 한 장짜리에 불과해서 병합 신청서에 의견을 기재할 수 있는 난이나 공간은 없는 거죠.
글쎄, 그건 뭐 제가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 점에 대해서는 다른 질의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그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못을 박고 싶습니다.